가족들을 위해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미경. 본업인 학원 운전기사도 하고
자, 가자! 출발!
동네에서 친한 이만의 픽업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줌마! 여기 고객 주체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. 어?
저 아줌마 아니라고 몇 번 얘기했어요.
차 빼라고. 차 빼.
싫다.
차 빼, 빼, 빼.
싫어, 싫어, 싫어.
이맛이 그거 뭐야? 잠깐만. 어? 또 빼가는 거지? 동작 그만! 이맛이! 아.
또한 지나가다 우연히 만난 봉순도 차에 태웁니다.
저 봉순 언니 아니야?
봉순아! 아줌마! 아이고, 니 오늘 좋겠다. 개돈 탔어. 삼겹살 살 거지? 나 반복하면 좀 지랄한다.
야, 난 벌써 왔다 간 줄 알았네. 응?
병원 좀 다녀오느라.
오늘 개돈 타면은 나 저기 도시락집 날 때 좀 꽂을 거지? 어?
안 돼, 나 다 맞춰놨어.
자, 가볼까?
오늘 뒷돈을 받으려 한 봉순 일행은 개주인 혜란에게 찾아갑니다. 하지만 개주는 이미 도망가고 사라졌습니다.
미경아, 어찌 댕기고?
돈도 받지 못하고 돌아온 세 사람은 허탈감을 상실합니다. 그러나 봉순은 애꿎은 미경에게 화풀이를 하고
네가 찾아내.
어, 왜 이래?
너 우리 재영이 수술비 어떡할 거야? 네가 다 책임져. 책임지라고!
내가 뭘 책임져? 어? 아니, 돈 내가 들고 달랐어? 어? 그런 거 아니잖아, 언니. 나도 지금 속 터져 죽겠거든? 어?
네가 그때 손 들고 다녔잖아. 내 말이 틀렸어?
그날 밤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혜란의 가게를 다시 찾아갑니다. 그곳에서 미경은 직원에게 중요한 정보를 듣게 됩니다.
아줌마! 아, 원장은 개뿔. 이런 데가 거의 다 했는데, 씨.
물안개. 맨날 이런 데나 놀러 다니고 세월 좋지 그냥.
물안개?
예, 저기 미사리 라이브 카페 성원장 자주 갔잖아.
그 길로 봉순의 집을 찾아가는 미경.
아까 나도 소리 질러서 미안하다고. 어? 일단 가자. 속는 셈 치고.
셈치긴 이미 속은 거 아니야?
언니가 그냥 짱 박힌 데를 알아냈대. 아, 가자. 어?
어디야? 누구들 진짜 가는 게가.
의기투합한 세 사람은 마지막으로 이만을 찾아갑니다.
미친나? 어? 어딘 줄 알고 미경이 또 바람는 거지?
어? 이모, 하루 종일 여기서 다리 퉁퉁 붓도록 일해갖고 얼마나 벌어. 그 돈 떼인 거야. 그 돈 갖고 날른 거라고. 경찰들 봤잖아. 아무 관심도 없거든. 이 방법밖에 없어. 그러니까 가자. 그래.
아, 진짜 할머니라 그런가 너무 굼뜨네 진짜. 이만 씨, 지금 내가 청소하라는 말 못 들었어요 지금? 에?
그래 들어오면 네가 쳐다까라.
그렇게 이만도 세 사람과 같이 혜란 찾기에 동참합니다. 직원에게 들은 물안개에 온 네 사람은 혜란의 정보를 캐냅니다.
거봐, 이거 다 있긴 뭐가 있어? 대낮이잖아.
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주문 안 도와줘도 되고요. 저기 이 사람 몰라요?
아, 이분 팁도 많이 주시고 매너도 굉장히 좋으시죠? 어제도 오셨었는데요.
응?
어제도?
아이고, 한발 늦었구만.
거봐, 내가 온다고 했지?
어? 거북이 벌써 끝났어. 늦었어.
아, 저기 자꾸 이러시면 안 되거든요. 조금씩만 조용히 해주십시오.
저기요. 혹시 뭐 또 언제 온다거나 뭐 연락처 이런 거 안 남겼어요?
없습니다. 내키면 오시겠죠? 일단 주문부터 도와드리겠습니다.
커피 내잔.
왜? 나 카페라떼.
야, 가격은 얼마인지는 보고 시켜야지.
몇 날 며칠을 기다려도 물안개에 오지 않는 혜란을 만나기 위해 물안개 앞에서 거창한 잠복 수사를 합니다.
저기서 나타나잖아. 어?
응,
그러면 저기 여기 딱 막어. 어?
응,
그럼 내가 봉고차를 갖다가 여기 딱 갖다 댔으니까 그러면 그년을 갖다가 딱 잡아가지고 와.
응, 응, 응.
그러고 나면
그냥 덤비면.
아니 우리가 넷인데 그년 하나 감당 못하겠어?
아이, 떡 주려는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은데. 아이, 그나저나 중요한 얘기 같은데 은진이는 어디 간 거야?
아 몰라. 이 여자가 머리가 무너갔어. 봐봐.
그냥 잡으면.
잡으면? 그년을 잡, 그년을 잡으면 머리끄댕이를 잡고 야, 이 괘씸한 년아! 야, 이 성원양, 야, 이 나쁜 년아! 뭐 잘못했어요. 이래서 안 된다. 싸대기를 얘 나쁜 년, 얘 나쁜 년! 우리 내자! 우리 내자! 우리 내자! 우리 내자!
없다 그러면.
우리 내자!
기나긴 잠복 수사 끝에 혜란이 물안개에 등장하고
자리 안내해드릴게요.
화장실 앞에서 이를 지켜보던 미경은 이 사실을 멤버들에게 알립니다.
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왔어, 왔어. 그냥 왔어, 그냥. 빨리, 빨리. 아, 빨리!
밖으로 뛰쳐나오던 혜란은 대기하고 있던 봉순과 마주합니다.
황혜란 씨? 말년이 맞네.
혜란은 쉽게 봉순에게서 빠져나옵니다. 끝내 미경의 빚으로 얼마 못 가 혜란이 잡힙니다. 그러나 다시 도망을 가는 혜란. 그녀의 조력자 때문에 눈앞에서 그녀를 놓칩니다만 미경은 쉽게 그들을 보내주지 않습니다.
돌아버리겠구만.
미경아! 아, 괜찮아, 빨리, 빨리! 아, 문이 안 열려.
야, 죽은 거 아이가? 아이, 죽이라 했어. 아이, 빨리, 빨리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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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개그우먼 이경실이 영화 데뷔한 영화
우리 재영이 재훈이랑 몇 년 버티겠다는 생각에.
영화 기생충의 포스터 디자이너인 김상만 감독의 데뷔 영화 영화 걸스카우트였습니다.
전부 갖다 바치고 와 사고 치는데.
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이스였습니다.